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어, 여태까지 유튜브에서 추천주를 충분히 드리고 있는 강남선비입니다. 저는 추천주로서 증명해 보여야 된다, 이런 논조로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아무리 좋은 교육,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결국에는 수익을 낼 수 있어야 그게 핵심입니다. 최근에 제가 디오유하고 동화약품을 유튜브 안에서 추천을 드렸죠. 동화약품 같은 경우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다 올려놨어요. 그쵸? 그제 영상에서 일 일 전이 아니고 그제 영상입니다. 그제 영상에서 항상 썸네일에 그리고 추천주 내일 매수는 이겁니다. 이런 영상들 충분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동화약품 같은 경우 만 사천칠백 원에서 사라고 말씀드렸고, 저희 회원분들 같은 경우도 만 사천칠백 원에 다 사셨습니다. 제가 이거 이제 다 보여드릴 수 있는데 뭐 셀 수 없어요. 지금 셀 수 없는 종목들이 다 수익이고, 여기 같은 경우도 아이에스씨 같은 경우 보시면 여기서 아이에스씨 십일월 삼십일 아이에스씨 보시죠? 십일월 삼십일 아이에스씨 같은 경우도 제가 십일월 삼십일 그 전부터 계속 추천드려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만 육천오백 원 거기서 아이에스씨 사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떻게 됐냐? 여기서, 그쵸? 여기서 내릴 때 사야 된다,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사자마자 거의, 그쵸, 팔, 구 퍼센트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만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지금 반도체 소부장 같은 경우 최근에 어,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거의 이십 종목을 추천드렸는데 그 이십 종목들이 지금 다 급등했고, 강남선비가 브이아이피 가입하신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릴 계획이라고 한 이 종목 지금 벌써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축제의 서막을 열었다. 수익 축제의 서막을 열었다. 현재는 가입, 현재는 이제 누구든지, 어, 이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은 구간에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장이 하락했을 때 우리는 공포를 매수해야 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힘들어합니다. 그쵸? 코로나 확진자가 오천 명이래요. 근데 시장은 올라요. 왜 오를까요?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분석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겁니다. 정확한 분석보다 더 중요한 거는, 더 중요한 거는 대응을 잘 해야 되는 겁니다. 내렸을 때 매수하지 않는다면 쫓아서 사게 되고, 쫓아서 사게 된다면 수익률 줄어들고, 그리고 승률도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제가 반도체 소부장을 몇 주째 얘기하고 있는 이유는 반도체 소부장이 눌림목에서 사기 좋은 포인트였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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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가 여기서 내리면 여기서 사기 좋은 포인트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도체는 반드시 성장한다. 반도체 디램 뭐 그 성장성 저하 때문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떨어졌습니다. 그쵸? 저평가임에도 불구하고 떨어졌어요. 근데 왜 올랐냐? 지금 비메모리 반도체, 메타버스, 클라우드, 그리고 또 특별히 이런 것들을 하려면은 미국에서 top four 아이티 회사들이 있죠. 그쵸?
알파벳, 애플, 그리고 뭐예요? 아마존. 그게 이제 탑쓰리고, 그 다음에 메타, 그쵸? 구 페이스북입니다. 그런 회사들조차도 서버향 매출이 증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서버, 서버 그 투자를 엄청나게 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 반도체 수출 뭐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 놨는데, 카카오하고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얘기 들어왔는데 너 왜 이렇게 반도체 얘기를 하냐 그러실 수 있는데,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부장이 불특정 다수가 수익이 나기 굉장히 좋은 포인트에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물론 카카오로도 수익이 날 수도 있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지지하고 있고 여기서 힘을 다 모으고 있어요. 지금 십삼만 원, 십사만 원을 갈 가능성이 높은데, 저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카카오보다는 카카오 게임즈가 메리트가 있었다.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 육만 이천 원, 여기서 이, 이때 당시에 강남 선비가 충분히 이때 당시에 여기서 사지 마시고 육만 이천 원, 육만 오천 원에 들이대셔야 된다. 그리고 목표가를 팔만 원, 구만 원 잡으셔야 된다 했는데, 지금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내리면은 지금 이게 이, 이런 라인에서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 안 높다? 높죠. 사실상 높죠. 그러니까 어제 유튜브 영상 보신 분들 뭐 하이브, 아, 저 하이브 샀어요 강남 선배님, 뭐 여기서 빅데이터로 맞다며요. 그리고 그러면 두 번째는 여기서 삼십일만 팔천 원, 삼십이만 원 뭐 이런 라인 사셔야 된다는 거죠. 그, 그, 그런, 그렇게 했는데도 삼십만 원까지 지지가 안 돼? 그러면 손절 쳐야 된다는 겁니다. 손절 쳐야 돼요. 이게 뭐 엄청난 좋은 기업이고 나중에 뭐 오십만 원을 갈 수 있어 있다 한들 여러분들이 저 때문에 지옥을 경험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추천하는 위치에서는 지금 그렇게 큰 손실 구간은 없습니다. 참고로 유료 회원들에게 이걸 추천하진 않았어요. 왜 추천하지 않았냐? 이거는 대주주가 여기서 매, 매도하기도 했고, 저는 사실 이것보다도 이렇게 꼬라 박아가지고 사실 저점을 형성하는 종목으로서 수익을 낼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사실 어, 많은 회원분들이 수익을 더 쉽게 낼 수 있는 방법은 어퍼컷 형태로 올라가는 거다. 어퍼컷 형태. 어퍼컷 형태는 뭐, 뭘, 무엇을 얘기하냐? 이런 형태인 거예요. 어퍼컷 형태. 그리고 사실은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앞으로 지금 혹시라도 강남선비 유료회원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이걸 보시고, 강남선비 브이아이피 하고 가입하실 분들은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매우 좋고, 그리고 알오이가 좋고 매출 성장률이 유지되면서 유보율이 높고 부채 비율이 낮아. 이렇게 안전하면서도 성장성이 높, 높은 기업이 주가가 저기 하늘 꼭까지 가다가 저기 이렇게 내려와 있어. 그럼 여기서 하늘까지 여기를 돌파하고 간다면 완전 진짜 천국 가는 건데, 그 천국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소한은, 최소한은 롯데 시그네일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쵸? 롯데 시그니엘 정상까지 갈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네가 뭔데 널 믿고 어떻게 하나, 저는 이백 종목 추천해서 검증을 충분히 해드렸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유료 회원분들의 최근 수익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백이십만 원 벌었다, 백십사만 원 벌었다. 제가 이제 목소리를 낮춰서 얘기하는 건요, 여러분들께서 목소리를 나긋나긋하게 하는 사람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지옥이라는 넷플릭스 보시면은 사기꾼들이 목소리를 참 나긋나긋하게 해요. 제가 목소리 나긋나긋하게 하는 걸 안 좋아하는데 또 대중은 그렇게 사기꾼들을 좋아하시대. 그렇게, 그쵸? 어, 너희는 더 정의롭게 살아야 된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하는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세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의롭게 사는 거 보고, 보고 말, 그런 거 중요한 게 아니고 수익이 중요하다. 반도체 소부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수 있다. 지금 계좌가 안 좋으신 분들은 제가 이 이틀 만에 회비 구십구만 원 이상 수익 났습니다. 구십구만 원이면, 그쵸? 어때요? 육 개월 가입신입니다. 근데 육 개월을 이틀 만에 돈 벌었다는 거예요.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벤트는 선착순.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보시면, 자, 사십사만 원에 두 달, 칠십칠만 원 다섯 달, 구십구만 원에 여섯 달. 그러니까 하루에 오천 원 꼴이에요. 하루에 오천 원 꼴로 이렇게 가입하시면 좋겠고, 하루에 오천 원, 오백 원, 오천백 원, 하루에 칠천삼백 원에 가입하시면은 이틀, 삼 일 하면은 뭐 구십구만 원 벌었다는 사람들처럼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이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모두 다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 돈을 많이 벌어 드리겠다 뭐 이런 약속을 하는 건 아닌데, 무엇보다도 저는 가입을 하지 않는 사람들 땅을 치게 후회하게 할 자신이 있다. 그거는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오늘도 십오만 원 벌었다. 그쵸? 여기 수두룩 수두룩, 그쵸? 이 아이에스씨 하나로 이십삼만 원 벌었다. 디오유로 팔 퍼센트 벌었어요. 원익아이피에스 사 퍼센트 벌었어요. 지금 수익 축제에 있습니다. 수익 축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이런 수익이 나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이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런 말씀하세요. 일도 바쁘고 장도 안 좋은 것 같아서 접근 안 했는데 후회되네요. 후회되죠? 디오유 같은 경우 강남선비가 어제 분명히 육만 천이백 원 추천드렸는데 육만 천백 원 찍고 바로 칠만 원까지 직행 날라갔습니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제가 절대적으로 하지 않는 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손실 나는 종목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수익이 뭐예요? 유튜브에서 이백 종목 추천해서 여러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난 거는 구십 퍼센트의 승률이 있다 없다? 그리고 유료 회원으로 들어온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 팔, 구십 퍼센트의 승률 안에서 자유롭게 라이트 형제가 일 세기 전에 인류에게 창공의 자유를 선물했다면 여러분들은 수익의 자유를 선물받는 것이다. 그러면 디씨케이로 이렇게 삼십구만 원 벌고 디비아이티 이분이 오늘 하루 동안 얼마 벌었어요? 얼마 벌었어요? 오십삼만 원 벌었다 아닙니까? 백십만 원. 하루에 오십삼만 원, 하루에 백만 원, 하루에 이런 식으로 이분은, 이분은 얼마 벌었어요? 이거 다 합치면 얼마 벌었어요? 수두룩하게 벌었죠. 뭐, 뭐 얼마를 벌어. 그쵸? 셀 수 없이 번다. 여기서 보시면 선생님께서, 그러니까 이제 개인 사정, 이제 그 우리가 아이도 키워야 되고 또 부모님도 그 해야 되고, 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병원에 좋은 일로 나쁜 일로 다 가실 수 있는데, 어, 나올 때만큼은 좋은 일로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항상 모든 저를 거쳐간 모든 회원분들의 안녕을 기원하겠습니다. 근데 수익이 날리면 결론은 강남선비랑 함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강남선비와 비회원분들 지수 바닥일 때 들어와 들어와 가선비님 지금 중장기 포트 짜고 있어요. 어떤 추천주는 제가 이제 유료 회원들에게 드리겠다고 한 거는 벌써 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의 기회비용을 날린 거예요. 빨리 가입하지 않는 것 자체가. 덕산테코피아 동화약품 수익 감사합니다. 그래서 엠비티도 저 바닥에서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강남선비방은 다릅니다. 다릅니다. 달라요. 수익이 꾸준히 꾸준히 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유료회원 이제 선착순 열 명, 딱 열 명만 뽑을 거예요. 칠십, 사십사만 원에 두 달, 칠십칠만 원에 다섯 달. 굉장히 획기적이죠? 이거 굉장히 획기적입니다. 웬만하면 뭐 이런 걸로 가입하시고 싶겠죠. 구십구만 원에 하루에 오천 원. 근데 이것도 괜찮아요. 사십사만 원 칠천삼백 원이면은 여러분들이 가입하시면은 바로바로 수익이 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안내해 드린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고 카카오게임 제가 디오유 뭐 추천, 네가 진짜 디오유 그렇게 추천했냐 뭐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이거는 뭐 보여드렸는데 뭐 이것도 보여드릴 필요가 있, 있겠, 있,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원하신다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분명히 디오유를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자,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죠. 자, 저는 뭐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그쵸? 자, 디오유. 자, 여기 보시면 디오유 십이월 십이, 십이월 일일입니다. 어제죠? 십이월 일일 여기 맞습니다. 디오유 육만 천이백 원, 동화약품 만 사천칠백 원 둘 다 왔습니다. 매수가가 왔죠? 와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디오유 같은 경우 어떻게 됐어요? 칠만 원까지 바로 직행. 여기서 육천백만 원 사신 분들은 사자마자 칠천만 원까지 사자마자 거의 천만 원 가까이 벌고, 여러분들이 사실 육십만 원 정도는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육십만 원, 이 종목도 이 사는 이유가 있어요. 이것도 제가 잘하는 것 같지만 유튜브 안에서 육만 삼천 원, 육만 사천 원에서 사면 수익이 나실 것이다. 충분히 유튜브 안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유튜브에 추천주 종목 들 보시면은, 보시면은 엔씨소프트, 펄어비스, 맥스트, 알체라, 솔벤미디어, 키네마스터, 미투온, 에프에스엔은 저기, 저기 진짜 벌써 두 배 됐어요. 제가 추천한 주식에서. 디오유 같은 경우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렇게 되기 전에, 이렇게 되기 전에 여기서 이렇게 딱 잘라놓고 이렇게 될 것이니 여기서 사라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유료 회원들은 제 유튜브에서 그런 말씀을 드린 것들을 추천을 드려서 이렇게 수익이 났다. 동화약품 같은 경우도 그쵸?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만 사천칠백 원. 그러니까 오늘, 오늘 사라는 게 아니에요. 어제 사라는 거. 여덟 시 이십 분에 사라면 만 사천칠백 원 매수 딸랑 걸면은 여러분들 일하시다가 만 사천칠백 원, 천사백칠십만 원 걸면 일하시다가 천오백칠십만 원까지 사자마자 일하시면서 백만 원 수익 나. 그러니까 저희 회원분들께서 하신 말씀이 월급보다 돈을 더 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불특정 다수. 사백 명, 오백 명 유료원분들이 괜히 계시는 거 아닐 겁니다. 선착순 이벤트는 평균적으로는 이, 삼 일 안에 끝나요. 그러니까 오늘 안에 가입하시는 게 맞겠고, 어, 두 달에 사십사만 원, 다섯 달에 칠십칠만 원, 그쵸? 여섯 달에 구십구만 원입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는 저는 사실은 성장률 측면에서는 카카오뱅크 같은 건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다만 이제 저평가는 아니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도 지금 게임은 끝났다? 아니죠. 끝난 건 아닙니다. 절대 끝난 거 아니에요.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이 코로나 이슈로 왔다 갔다 하고, 코로나 이슈 때문에 내리는데 코로나 이슈 때문에 왜 내려? 내리는 이유가 없어요. 메타버스나 코, 게임은 더 좋아요. 다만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변동성을 키운 거예요. 오를 때 어떤 궤적을 그리면서 올립니다. 이 주가라는 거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될 것이냐? 당연히 팔만 오천 원 내외에서는 지지할 확률이 높겠죠. 근데 이제 좀 팔만 이천 원까지 보수적으로 보셨으면 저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변동성이 큰 주식들은, 게임 주식들이 좀 변동성이 커요. 지금 컴투스도 그렇고 많이 내려, 내려오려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주식들은 여러분들이 변동성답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데, 저는 팔만 삼천 원, 팔만 이천 원 이런 라인까지 좀 생각하셔야 돼요. 팔만 오천 원 사면 좀 슬쩍 물릴 가능성은 있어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도움이. 근데 제 얘기와 달리 팔만 오천 원 지지할 가능성도 있으니 저는 점쟁이가 아닙니다. 다만 빅데이터는 승률이 구십 퍼센트다. 그거는 제가 부-, 여태까지 이백 종목 이상 추천드려서 여러 종목 빼고 다 수익 난 강남선비 유튜브 구독자님들은 충분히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게임즈 그렇게 보시고, 하이브 같은 경우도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이제 내렸을 때 잘 사시 모으시되 삼, 사분할로 모아야 돼요. 그렇죠? 모아야 돼. 근데 문제는 이게 삼십만, 삼십일만 원, 삼십만 원 이런 라인 지지를 못해. 그러면 손절 쳐야 되는 거죠. 손절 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산 주식이 여기면 당연히 그 주식이 아무리 좋은다 해도 손절 치든지, 아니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물량이 하면 갖고 계시다가 여기까지 내려오면 더 사시든지, 그게 포인트예요. 그게 포인트예요. 여기서 몰빵으로 들어가서 나 이거 수익 많이 나면 어 뭐 잘 될 거야. 아니, 죄송한데 저는 이백 종목 추천해서 열아홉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이거 수익, 이거 손실이 난 거, 난다고 해도 아 이십 종목 손실이네요. 그렇게 얘기하고 또 수익을 내드릴 가, 자, 확률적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남선비 유료회원으로 가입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 사람한테 가입하면은 오늘 당장 수익이 날 확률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유료회원을 가입하실 분들은 지금 이게 매일매일매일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일상이라는 거죠. 수익이 일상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수익이 일상이 되지 않고 여러분들 물린, 물리는 게 일상이다. 여기서 보시면은 그쵸? 아, 여기서 대박의 찬스가 있는데 디어유는 육만 이천 원 아래, 실제로 육만 천이백 원, 십이월 일일, 그러니까 십일월 삼십일에 이분께서 메모를 하신 거예요. 메모. 저희 회원분도 이렇게 메모하고 공부하고 노력해서 이렇게 수익이 꾸준히 잘 나오고 있다는 거죠. 매일매일 매일매일 happy happy happy, 그쵸? 행복 행복, 그쵸?
난다 난다 잘난다 신난다 신난다 그 트로, 트로트 신난다 신난다라는 그 노래말 가사처럼 너무 행복합니다. 저희 지금 축제 서막에 있습니다. 축제 서막에 있어요. 십일월 장세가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회원분들은 한 달에 사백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번다는 거죠. 꾸준하게 꾸준하게. 그렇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이 안 난다면은 어, 강남선비 하락장 마에스트로 강남선비와 함께 하시면 좋겠고, 저는 다우지수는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지긴 좀 어렵다. 이거는 제가 이틀 전에 유료 회원들에게 알려드렸던 포인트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건 알 수 없지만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상으로는 어, 앞으로 삼 거래일, 사 거래일이라는 단기 저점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유료 회원을 가입하는 사람들의 수익률은 가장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향후 두 달, 석 달, 여섯 달 후를 놓고 봤을 때는. 그러니까 유료 회원을 최대한 가입하시고 피터린치를 통해서, 펀드를 통해서 수익이 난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시장이 하락했을 때, 근데 그게 십 퍼센트입니다. 피터린치 펀드 가입한 사람들 구십 퍼센트 내외의 사람들은 다 손실이 났어요. 왜입니까? 곧 저기 올라갔을 때 자꾸 꼭대기에서 자꾸 들이대고 막 어떻게 하려고 여기서 더 간대 더 간대 못 가! 죄송한데 못 가. 그러니까 돈 있는 거예요. 항상 어떤 위치에서 눌려 돈 급락이 나왔을 때 이 주식이 합리적으로 올라갈 것이냐 그런 걸 생각했잖아요. 제가 하이브 같은 경우 여기서 여기서 추천하진 않았지만 저는 여기서 추천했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런 포인트에서 앞으로 두 배, 세 배 될 회사들의 종목을 충분히 알고 있고 전략이 있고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공개를 하기 때문에 저희 회사, 저희 회사가 아니고 저희, 저희 회사란다. <laughs> 저희 유료 회원들은 저희, 그렇습니다. 저희 회사 사람들하고 정말 똑같은 사람들인 거예요. 저랑 정말 동거동락, 그쵸? 메타버스 시대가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저희 유료 회원들 제가 메타버스로 다 만나고 싶어요. 그쵸? 아무튼 이렇게 헛소리해서 죄송하고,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는 저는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단기 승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카카오게임즈 아까 제가 분명히 매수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매수가에서는 잘 대응해 보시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어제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영상 보면 무슨 얘기를 해놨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카카오는 아, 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뭘, 뭘 모르겠다 싶으냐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주식 발행하는 게 최고의 사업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이게 문제예요. 우리나라 이게 문제예요. 뭐가 문제냐면 지주사 주식. 그러니까 지주사 주식이 좋은 기업의 그 지분 가치가 있다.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덕산하이메탈 같은 경우도 만 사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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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 여기서 사라 여기서 찍어드렸었어요. 그래서 수익이 지금 저희 회원분들 났는데, 덕산하이메탈 같은 경우도 이제 지분 가치가 올라간 상황인데, 만약에 덕산하이메탈이 지금 이분 나 그 우주항공 관련해서 자회사를 지금 지분을 매입했는데 그 회사가 상장을 해. 그러면 덕산하이메탈은 죄송한데 별로일 가능성이 있어요. 마치 엘지화학처럼. <clears throat> 엘지화학처럼. 그런 것처럼 카카오도 카카오도 딱히 주식으로 관점은 저는 모르겠어요. 메리트는 모르겠어요. 그냥 모르겠다 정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이버 같이 네이버 자회사가 상장이 없어. 그러면 네이버 주식은 메리트가 있죠. 네이버 자회사들의 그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카카오도 카카오페이 사고 싶으면 카카오페이 사는 거 되고, 카카오게임즈 사고 싶으면 카카오게임즈 사면, 카카오뱅크 사고 싶으면 카카오뱅크 사면 되는 건데, 카카오 주식을 굳이? 그죠? 굳이? 그죠? 이거는 이미 모멘텀이 끝날 만큼 끝났다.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더 갈 가능성이 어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사실은 뭐 저는 두산중공업 같은 주식보다는 카카오가 조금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비슷한 바닥권에서는. 근데 이제 반도체 소부장 사세요. 여러분 제, 제발 부탁인데, 이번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유료 회원 가입하는 것도 중요한데 반도체 소부장 사야 된다니까요. 사십사만 원에 두 달, 칠십칠만 원에 아홉, 다섯 달, 구십구만 원에 여섯 달, 공일공 칠오일칠 구일칠로 문자로 성함 보내주세요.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고, 강남선비 추천주를 어, 보고 싶고 예전 추천주 알고 싶다 하시면 분은 내일 매수인 겁니다. 내일 매수인 겁니다. 해가지고 여기서 추천주 싹 드렸기 때문에 이백 종목 이상 들어가지고 여러 종목 빼고 다시 개 났기 때문에 더 이상 추천주로서 검증을 해드리는 건 무의미하다. 구독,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다면 제가 추천주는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 보시고 추천주 하나도 없는 사람보다 강남선비 추천주 확실히 드리고, 장사꾼, 강남선비는 강남 장사꾼 맞습니다. 그렇지만 사기꾼은 아니니까 유료 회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